누나가 되게 몸매가 좋으시네?
야야, 속지 마, 아이템이야.
내가 본 건 아닌데.
아, 뭐 네가 봤어?
어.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이 새끼야!
이상하잖아요.
너 우리 회사에서 뭐 한 거야!
이상하잖아요. 아니, 선생님!
새끼야! 이 새끼 미쳤어!
아니, 응, 못 잡아? 응, 못 잡아? 응, 못 잡아? 집 못 가? 나 텔 타고 집 갈 거야? <laughs> 이따 보자. <laughs> 쫓아오는 거 다 보이죠? 쫓아오는 거 다 보이죠? 그냥 쭉 빠질 거죠? 집 못 가죠? <laughs> 집 못 가죠? 여기까지 쫓아오죠? 2차 포탑까지 왔죠? 나 그냥 걸어서 집 갈 거죠? 어이구? 아이고, 아파. 컷! 맞다, 형.
응.
돌잔치 매매법이라고 알아?
돌잔치 매매법이 뭐야?
애들 돌잔치 때 우리 마이크, 뭐 돈, 책 이런 거 잡잖아.
응. 응. 돌잡이.
그거 대신 삼전, 현대, LG, 테슬라 딱 잡고 그걸 사주는 거야. 그리고 이제 장투 이제 30년까지 보는 거지. 형, 넵튠 아직도 지고 있어?
아니, 버린 지 오래지 난.
잘했어, 잘했어.
나 그래도 400만 원 넣어가지고 390만 원이야.
400 넣었어?
어.
내가 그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
근데 난 그 생각하고 있어. 만약 빈스데이가 잘 되면, 상장을 하게 되면 나한테 좀 먼저 말해줘.
막 그 깜빵 가요, 님.
<laughs>
근데 빈스데이 요즘 잘 되긴 해. 그래서 우리
그러니까 실검 오른 거 봤지? 나 보고 깜짝 놀랐어.
지금 하루에 주문건이 많이 들어오면 한 120건 들어오고 적게 들어오면은 3건.
와, 너무 편차가 큰데?
아, 아니 이거는 그 오픈한 지 한 3일 만에.
<laughs>
그러니까 그때는 진짜 알려지지 않았으니까.
아, 아.
요즘에는 적게 들어와도 진짜 한 70건 정도 들어와요.
와, 괜찮.
그래서 진짜 잘 되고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무섭습니다, 지금.
혹시 뭐 일손 부족하거나 그런 거 없나?
없어.
어.
아, 이 옷 눈이 너무 아프다고요? 아, 그러네. 잠깐만. 옷 갈아입어. 애리조나 입어야겠다.
저,
이쁘긴 해, 애리조나. 내가 진짜 어제 리뷰 80개 댓글 달았다니까.
아, 형이 댓글을 달아줘?
아, 그러니까 나만
누나랑 형이?
전방에 호구 부부 등장.
다는 거 아니고 다 같이 다는데
전방에 호구 부부
리뷰가 빵개인데?
이게 너무, 아니 저거는 어제 올라갔잖아.
등장.
베스트가 어디 있지?
탑 아니야, 탑?
탑은 위! 새끼야.
아, 오케이.
봐봐, 지금 리뷰 46개야, 애리조나는.
와,
리뷰에 그런 것도 있어. 러너 형이 입은 거 보고 삽니다. 그래서 내가 리뷰 댓글 달았어. 여기 리뷰를 보시면은 참고를 할 수 있어. 어디 있지?
안 보여요.
죄송해요.
얼굴만 들이대고 보여요 하면 불쾌한데?
꽃빈님은 너무 날씬하셔서 러너님 핏 보고 구매했는데 아주 예뻐요. 생각보다 더 오버핏이라 놀라긴 했는데 안에 기모도 도톰하니 따뜻하고 예뻐요. 해가지고 내가 러너님이 구매에 은근 도움이 되네요. 히히. 소중한 리뷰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지.
옷 팔기 싫어.
꽃빈님이 너무 잘 나가면 안 돼. 그러면 형이 힘을 잡을 수가 없어. 알잖아. 이것보다 더 죽고 살아야 돼.
어차피 형 힘 없잖아. 내가 봐온 게 없는데 형 힘 없잖아.
뭔 소리야. 내가 꽉 쥐어줬고 샀는데.
맨날, 여보, 왜 안 왔어요?
너 내부 고발 하지 마라. 너 계약서 안 썼다고, 너 비밀 유지사항 안 썼다고 내부 고발 족되게 하네. 아니 근데 내가 이게 유튜브의 힘이 진짜 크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얼마 전에 올렸던 것 중에 보라색 이거 입고 있는 거 올라갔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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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21만 조회수 나왔잖아.
맞네?
이날 실검 올라가고 소라색 이 맨투맨 티가 한 100장 가까이 팔렸어. 여러분들 빈스데이 진짜 잘 되고 있어요 지금.
누나가 되게 몸매가 좋으시네?
야야 속지마, 아이템이야.
내가 본 건 아닌데. 내가 본 건 아닌데.
뭐 네가 봤어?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형님! 이거 그렇게 말하면 이상하잖아요.
너 이 새끼야! 너 우리 회사에서 뭐 한 거야!
이상하잖아요. 아니, 선생님, 저는 아니, 아니, 그렇게, 아니, 아니잖아.
새끼야! 이 새끼 미쳤어! 딱 걸렸어. 어쩐지 그때 너가 갑자기 하루 만에 나가야 될 것 같다고, 회사 그만둬야 될 것 같다고 얘기하더라. 뭐 거래했어?
아니, 아니, 나 진짜, 난 아니, 그게,
이 새끼 드라마 너무 많이 봤네.
잖아. 우리 다 같이, 미친.
불온맥이 아니고 불륜맥이야? 이 새끼. 아 장난이야, 장난이에요.
어, 아, 내가 말이 이상, 아, 말이 좀, 어, 알지, 알지, 알지.
진짜 장난이에요. 예. 아니죠. 그냥 그랬으면 반 죽여놨죠 제가.
아, 당연히 알지.
아 무슨 소리.
아니, 띠동갑이야, 띠동갑이야. 이모야, 이모.
사랑의 나이도 없는데.
이모.
No.
아니, 난 나이 챙겨.
네가 챙긴다?
어, 내가 챙겨.
아 네가 챙긴다고 하니까 좀 믿음이 가네.
어, 난 나이 봐.
아 오케이.
아니, 열?
제가 사실 그 꽃빈님 처음에 올린 거 사진 보고 좀 놀렸던 영상 있잖아요. 그래서 좀 최근 거를 한번 보려고. 왜냐면 좀 스킬이 생겼을 거 아니야. 2주 넘었으니까. 지금 오픈한 지 2주 됐거든. 한번 보자 사진. 너 그 유튜브 영상 봤어 부메가?
봤지?
여보 사실 이거 뽕브라야 이거.
어, 봤지. 재밌더라.
어떤 점이 재밌었어?
뽕브라였던 게 재밌었어. 난 뽕브라가 아닌 줄 알았는데. 어.
안 봤네.
야, 병식아. 네. 진실의 방으로.
약간 그 있잖아, 목에 담 걸린 사람 느낌?
아,
아 목에 담 걸렸고 약간 포즈 보면은 약간 똥꼬에 팬티 낀 느낌? <laughs> 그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형 참 묘사가 저급하다.
<laughs>
어떻게 그 묘사가 그렇게 항상 그렇게 저급하?
아니 너 아씨 이거 보여줄게. 이거 보여? 지금 요 포즈? 너 그 학교 다닐 때 똥꼬에 그 팬티 낄 때 있잖아.
아,
그때 <laughs> 학교 다닐 때 보면은 이제 약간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아 똥꼬에 팬티 꼈다 이러면 이렇게 손으로 꺼내면은 너무 보기가 좀 그렇잖아.
맞아, 맞아.
그러면 이제 괜히 이렇게 한번 하잖아. 이렇게 한번 하잖아.
어, 교복 바지 입고 축구나 농구할 때,
중고등학교 때. 아 씨발 축구에 맞아 씨발 그 땀나 엉땀 이렇게 흘러가지고 맞지?
어, 다리를 돌려도 안 돼.
맞아.
어,
어? 너 혹시 그런 경험 해봤어? 엉땀이 좀 많이 나가지고 축구하고 반에 들어가서 미끈해.
어떤 경우? 어, 어, 어,
그래서 화장실 가서 그냥 한번 닦고 오는 거.
어. 난 그러진 않아.
그래서 여튼 약간 그랬었어. 누나가 사진 찍었을 때. 한번 지금 보자. 일단 이게 최신 버전. 나름 자연스러워졌어. 그리고 은근히 벨트를 만지면서 이런 벨트 있다를 지금 강요하고 있지.
어.
벨트도 있습니다. 약간 그런, 아, 진짜야. 이게 작전이야 이게.
아, 근데 누나 많이 자연스러워졌다.
많이 자연스러워졌다?
이제 음 잘라 올라있네. 어.
그러게. 밑으로 내려갈수록 살짝 퍼지는 실루엣에 벨트가 세트로 나온 원피스랍니다. 이 거의 뭐 소설인데 이거? 와, 진짜 멘트가 살아있다, 그지? 야, 다리 꼬기 배웠다, 야.
야.
이게 다리를 꼬면은 다리가 이렇게 길어 보이는 그게 있거든. 좀 실력이 좀 늘었는데. 근데 요거는 뭐냐면, 아, 이건 좀 에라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여성분들이 이렇게 귀를 이렇게 하는 게 이게 되게 예뻐 보이거든요.
어.
이거 꽃비님이 좀 누나가 좀 부족한 게 뭐냐면 이걸 하면서 약간 옆각을 보여줬어야 돼, 귀를.
어.
지금 뭐 귀가 안 보이잖아.
어.
이거 잘못 배운 거야.
그건 뭐, 당신이 하시지 그랬어요.
내가 해서 잘 팔리면 내가 했지. 안 팔리니까 내가 안 하지.
어, 손동작 좋아. 거의 18세기 영국 지부인.
이거는 너무 걸어가다 찍혔는데? 오, 좀 새로운 포즈. 이게 좀 잘못된 건 원래 그 발의 끝이 사진의 끝에 걸릴랑 말랑 각도가 가장 이쁘게 나와. 근데 잘렸어, 다리가. 그래가지고 다리가 너무 커 보여. 약간 거인족 같잖아 지금.
아, 형 잘한다.
발바닥.
어.
이게 또 표정이 약간 힘들어 뒤지겠는데.
아, 약간 웃는 게 웃는 게 아닌 것 같아. 되게 슬퍼 보인다.
딱, 아, 진짜 리쌍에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어. 어.
딱 그거 틀면 진짜 딱인데. 이거는 좀 진텐이야. 왜 진텐인 줄 알아? 그 결혼식장에서 부케 받았을 때를 떠올린 거야.
왜? 후회하지 않을까?
아니, 그때는 후회하지만 새로 받는 거를 좋아할 수도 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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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치, 그치. 아, 아.
이게 옛날 받았을 때 표정. 거의 무기로 들고 있지 지금. 근데 많이 늘긴 했네.
아, 근데 확실히 표정도 좋아. 역시 배우 출신이잖아. 내 상사는 100만 유튜버.
왜 배우? 아, <laughs> 웹드라마.
아, 조회수 몇만 달이지?
<laughs> 그거에 비해 좀 안 나오긴 했는데.
아, 내 말이 좀 저급했나? 어, 미안하고.
오, 이제, 야, 이 영어로 된 신문을
어, 와, 와.
<laughs> 눈에 들어오는 거 아무것도 없을 텐데.
어, 거꾸로 들지. 아, 진짜 아깝다.
아, 거꾸로.
감이 없네.
<laughs>
거꾸로 들었어야지. 감이 없어.
아, 맞네. 야, 하지마, 이거.
아니, 감 존나.
이런 거 사진 찍을 때 좀 그런 엽기적인 거 내가 하나씩 넣자 라고 하거든?
아, 그런 거 좋지.
근데 그건 또 여자들의 감성이 안 맞아.
아,
이게 왜냐면 여성 쇼핑몰이잖아. 솔직히 나는 내가 러너데이 하잖아?
그치.
아, 거짓말 안 치고 막 이런 거 있잖아. 막 괜히 막.
아, 근데 형, 그거는 근데 꼴보기 싫어.
그래? 아니 야, 누가 침대로 올라가는데 슬리퍼를 신고 올라가?
아메리칸, 아메리칸.
아니 아메리칸도 신발 벗고 올라가 침대는. 불편하지 이거. 아 불편해. 아니 이거 슬리퍼 너무 불편한데?
아, 발톱 안 깎았나 보지.
근데 요즘에 그 아무래도 시국이 시국인지라 좀 네일 받으러 가기 좀 그래.
그래.
사실 이건 비밀인데 여러분들만 알고 계세요. 꽃빈님이 발톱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은 새끼 발톱이 보통 이렇게 난다라고 치면은 새끼 발톱이 승천에 있어. 아니 내성 발톱이 아니라 외성 발톱이야.
아, 새끼 발톱이 서 있다고?
어 진짜로. 그래가지고 발톱 사이에 때가 안 끼는 게 꼈다가 금방 나가. 아, 뭐 들렸다 가는 거지 휴게소처럼.
<laughs>
비밀입니다. 이거 비밀인데 진짜 천장을 바라보고 있어. 진짜 신기해. 휴게소 발톱이야 진짜로.
휴게소.
<laughs> 아 근데 그것도 예뻐 보이긴 해 나는.
형 드림 많이 늘었다, 휴게소.
아.
아니, 휴게소 좀 찰진데? 형 누나 웃는 모습 보니까 좋다. 맨날 누나 형 보면 이제 맨날 이렇게 무표정으로 막 꺼지라고 막 그랬는데 그래도 많이 웃네 요새.
내부 고발 금지요. 에, 진짜 저 아 농담.
말아, 비밀이야. 다 농담으로 알지.
근데 누나가 너 조만간 한번 보자던데.
<laughs> 근데 확실히 사진을 진짜 누나 예뻐 보여.
예뻐 보이는데?
아니, 그런 뜻 아니고요.
너가 이렇게 예뻐 보여 이렇게 얘기할 때마다 내가 어떤 생각 드냐면 너 아까 그 뽕브라 얘기할 때 누나 가슴 봤지?
아니라고.
그 얘기가 자꾸 떠오르네?
선생님, 전 동갑이 좋아요.
은근 한 집착하는 거 알지? 나 앞으로 너한테 이거 한 3개월 갈 예정.
아니, <laughs> 내가 수학이 킴책 할 때 저 누나 소맥 마시고 있었어. 어른들의 생활을 즐기고 있었다고. 클럽에서 여러 가지 술도 마시고. 이 정도 나이 차이야.
네가 누나에 대해서 뭘 알아?
누나 뭐 클럽 많이 가봤다던데 저번에 이렇게 얘기할 때. 이거 비밀인가? 볼베 오른.
볼베 오른 아 잠깐만 누나 왔는데?
아, 좋네.
엄마가 아 채아네.
아, 진짜.
아 뭘 다행이야.
다행이다.
채아가 들으면 다 얘기하는데. 근데 내가 이런 얘기 사실 방송에서 하는 것도 좀 무서운 게 이러고 이제 집에 가면 아빠 어제 방송에서 내 얘기하더라.
어. 아, 진짜 채아 그래요?
왜 그런 얘기를 해? 나 속상했어. 나 왜 돌렸어? 아니.
형 좀만 있으면 꽃빈님에 이어서 채아한테도 모대궁 맞는 거야.
그럴 수도 있어. 아빠 잠깐 내 방 들어와봐. 그래서 기강 잡히지 이제 진실의 방에서. 채아야 언제 왔대? 아, 아빠 기다리고 있었지. 오늘 오는 거였구나.
응, 아빠, 근데 방송 다 봤어.
어 그래? 일단 부맹이 삼촌 있어. 잠깐만. 부맹이 삼촌 인사해.
채아야 안녕. 채아야 안녕.
어 저 혹시 아빠 방송 엄마도 봤어?
안녕하세요. 응. 어.
헉!
세준이 삼촌이 먼저 말해서 우리가 이제 알아가지고 켰어.
부맹이 삼촌이 꼰질렀어?
응. 세준이 삼촌이 우리 알게 만들었단 말이야.
형 잘라.
그래서 엄마가 뭐라고 했어 혹시? 뭐 화났어?
그냥 안 말하고 그냥 이런 느낌.
말 안 하고 이런 느낌이었어?
응, 응,
그랬구나. 아 그래?
응.
나 원래 지우.
아, 지우개했어?
응.
딴 사람 보냈구나. 자, 이제 가서 빈스데이 일해요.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세진아! 아니. 그 형 방송을 왜 꽃빈님한테 키라고 얘기를.
아, 유튜브를 살려야 되니까.
아.
희생할 수 있잖아요.
어?
그쵸? 희생할 수 있잖아요. 유튜브를 위해서라면.
아. <laughs> 부맹이가 뭐라 하는 줄 알아?
뭐라고요?
자르래.
지 도망갔다고 지금. <laughs> 지 도망갔다고 지금. 너 유튜브 안 보잖아 지금.
이 새끼 안 봐.
안 봐.
이 새끼 내가 유튜브 내용 물어보니까, 야, 이 새끼 내가 며칠 전에, 야, 심지어 우리 조회수 몇만짜리인 줄 알아?
이 쓰레기 이거.
33만짜리를 안 봤어. 야, 세진이 생각해보니까 너보단 낫다.
형 돈 안 주면 세진이 형이 그렇게 일할 것 같아?
세진아,
바로 버려, 형.
이 새끼 도망가는데? 세진이 도망가는데?
근데 엄마 오늘 화장 안 했네?
엄마?
응.
엄마 오늘 방송 없으니까.
아.
다른 사람인 줄 알았지?
응. 그리고 엄마가 어디인지 나 몰랐어.
<laughs> 채아가 유전자를 좀 타고난 것 같기도 해. 잘 돌리네.
Camper. Suck it!